또 배추를 씻을 때 또 백발가 젊은 청춘 좋은 그때 엊그젠 줄 알았더니 오늘 보니 늙었구나. 검던 머리 희어지고 곱던 형용 추악하여 우수가 그늘되니 원수야 원수가 따로 없고 백발이 모두 원수로구나.
이산 저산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청춘 일러니 오늘 백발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반겨 헌들 쓸 데 있나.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녹음방초성하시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낙목한천 찬바람에 백설만 펄펄 휘날리어 세계가 되고 보면은 월백 설백 천지백 하니 모두가 백발이 보시로구나. 무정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 다시 오기 어려워라.
어와 세상 번님네들 이내 한 말 들어보소. 인생이 비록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단 사십도 못 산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북망산천에 흙이로구나. 사후에 반반진수는 불여 생전에 일배주만도 못하느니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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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말아라. 아까운 청춘들이 다 늙어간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나. 늘어진 계수나무 꺾어서 대랑 매달아 놓고 국극도시하는 놈과 부모 불효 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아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네들 서로 모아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그만 먹게 하면서 거드렁거리고 놀아보세.